제가 그 SNS에 올라온, 그러니까 이제 제목이 뭐냐면 길원옥 할머니 생신을 기리며 할머니의 생신을 이제 축하하는 자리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뭐죠? 뭐죠 그거? 이제 치얼스를 하는 그런 장면들을 찍어서 올렸어요. 예, 와인이요. 예. 그런데 할머니를 뵙지 연락이 안 된다. 막 이러한 안타까운 그러한 글을 썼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태 윤미향 씨는 뭐냐면은 8개 혐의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잖아요. 재판이 지금 끝나지도 않았고 지금 그러한 상황이고 신분이 국회의원 신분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동료들을 모아놓고 지지자들을 모아놓고 그러한 행사를 하고 있는 게 맞는 거냐. 송년회도 아니고 길원옥 할머니 생신을 왜 지네들이 계시지도 않는데 축하를 하고 그래요. 지금 그 사건을 놓고 길원옥 할머니 쪽에서 또 이제 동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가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요. 지금 병원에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자식들하고 지금 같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저는 이제 초반에 길원옥 할머니가 유언장을 쓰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윤미향 씨가 그거를 쓰게끔 했다라는 어떤 혐의를 받고 있었고, 그런데 저는 궁금했어요. 분명히 양 그 자식들이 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저기 정의연에서 어떤 그 기사가 나왔었냐면 그 아들 내외가 와가지고 뭐 기부금 돈을 부모 돈을 길원옥 씨 돈을 뭐 가져가기도 하고 좀 돈이 탐나서 뭐 그런다라는 기사가 나와서 혹시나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정확한 자료입니다. 그 아들은 피통이 때부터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입양을 했어요. 길원옥 할머니가. 그래서 초중고 어른이 될 때까지 같은 자식과 엄마의 인연을 맺고 있었던 그런 관계였어요. 그런데 그런 허위 기사로 마치 그 아들 내외가 와가지고 길원옥 할머니의 돈을 뺏어가려고 한다라는 어떤 그런 기사를 올렸던 걸 보고 저는 좀 왜 이거를 고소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정의연이 너무나 큰 단체이기 때문에 저희 본인들이 싸울 힘이 없어서 그런 고소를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할머니가 길원옥 씨가 지금 며느리하고 촬영한 게 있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본인이 지금 그동안 활동한 내용을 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그들이 다시 말하면 정대협이 본인을 이용했다. 정확히 육성으로 말씀을 하세요. 이용했고 그 다음에 유언장을 쓰게 하려면 당연히 본인 자식들하고 상의를 해서 했어야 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할머니가 치매 진단을 받고 계셨고 지금도 어떤 그런 상황인 거는 알고 있는데 이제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식이 있는데 왜 자식과 상의하지 않고 본인들 맘대로 윤미향이 모든 정권을 쥐고 그 길원옥 할머니의 어떤 기부금을 본인이 알아서 하겠다라는 그런 유언장을 쓰게 했는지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할머니도 입으로 잘못됐다고 말씀을 하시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길원옥 할머니뿐만이 아니에요. 이용수 씨도 30년 동안 본인이 이용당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고 신미자 할머니도 앵벌이었다, 정대협 단체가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 하나, 지금 현재 부산에 정의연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단체가 있어요. 그 대표가 김문숙 대표님이세요. 그분도 90살이 넘으셨고 그분이 초대 정대협 멤버신데 정대협의 윤미향과 사이가 불화가 있어서 지금 나누어져 있는데요. 그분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정대협은 돈, 돈, 돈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지나치게 상업적이다라고 할머니들을 이용해서 이 사람들이 너무나 돈을 갈취하는 그러한 현상들을 보고 본인이 도저히 그들과 운동을 같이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나왔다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윤미향 씨에 대해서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미향 씨는 지금 본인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도덕적 불감성이에요. 이거를 뭐 다른 말로 하면 소시오패스. 도대체가 어떤 반사회적 어떤 인격장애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조사받고 있고 주변에 많은 분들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지금 아무런 느낌이 없는지 양심의 가책이 없는지 그렇게 떳떳하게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뭐 축하를 하고 있고 저는 이러한 행태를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무슨 뭐 장애가 있지 않고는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거꾸로 제 입장이 돼본다면 여러분들의 입장이 돼본다면 정말 그럴 수 있을까요? 지금 본인의 위치를 지금 너무너무 모르는 사람 같아요. 도대체 그 뒤에 있는 그분이 갖고 있는 커넥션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그리고 검찰은 왜 이 사람을 지금까지 정확하게 혐의를 밝히고 있지 않는지 저는 너무나 궁금합니다. 네, 이상이고요.